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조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챗GPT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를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오늘은 직장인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툴인 엑셀, 그리고 엑셀의 무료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이것을 활용해서 챗GPT가 어떻게 이 실무 능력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건 이 openai의 챗GPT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구글 시트에다가 적용을 시켜 볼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구글 시트 혹은 엑셀을 아예 모르는 분들, 혹은 초보자, 중급자분들도 될 수 있고요. 이런 분들이 챗GPT를 활용해서 활용 능력을 좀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본인이 회사에서 와, 쟤는 진짜 엑셀 귀신이야, 이런 소리 들으시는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근데 또 챗GPT로 뭔가 내가 더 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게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우리가 지금 구글 시트를 활용하는 편을 이야기를 할 텐데, 여러분이 이 엑셀을 사용하는 거를 전체적인 프로세스로 보면 맨 처음 단계는 이렇게 자료를 준비하는 단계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료를 준비하면 우린 그걸 가지고 데이터를 이렇게 각종 방식으로 가공을 하고 가지고 놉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잘 가지고 노시면 최종적으로는 이 자료를 추출해서 정리를 하실 거고요. 마지막에는 팀장님이든 이런 곳에 보고, 내가 필요한 곳에 보고를 하겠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보고할 곳이 있을 거고, 대외적으로 알릴 곳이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료 준비는 어려운 게 아니라서 그냥 요건 패스를 하고, 요건 그냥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자료를 준비할지. 그리고 쉽게 수익을 구하는 거, 찾기나 텍스트 분할을 하는 거, 숫자를 세는 거, 그 다음에 간략한 매크로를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메일을 자동으로 보내는 거, 이런 것들을 아주 초급자 기준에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구글 시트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한 단계씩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순서는 합계를 구하는 거예요. 물론 이 엑셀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너무나 쉽고, 이런 것들이 이제 위에도 간단하게 기호로 이렇게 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쉽지만, 이런 것들을 전부 여러분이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질문에 C5에서 C14열, 요게 이제 C5열이죠. 그리고 여기는 C의 14열, 그 위치는 여기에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름 상자에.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합을 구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어? 라고 말 그대로 이걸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여기다 이렇게 글을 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글로 질문을 하셔도 이렇게 답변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쉽게 우리는 코드를 이렇게 카피를 해서 다시 시트로 돌아간 다음에 여기에 매출을 붙여넣기 해주시고 엔터만 치시면 이렇게 합계가 나옵니다. 실제로 이렇게 드래그를 했을 때 이 오른쪽에 합계가 보이죠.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죠. 무조건 믿으시면 안 되고 항상 검증은 해주셔야 된다는 거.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로 합계를 구하는 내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만약에 얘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 분들은 위 함수가 어떻게 나온 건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질문을 해주셔도 돼요. 그럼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익을 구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관에서 매출을 냈는데 한 19,000달러 정도의 매출을 냈고 이거를 만드는데 비용이 대략 10,000달러 정도가 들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사실 수익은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 되는 간단한 거긴 하지만 우리는 이 수식이 궁금하니까 우리는 이거를 챗GPT한테 질문을 해서 그 답을 얻는 게 지금 목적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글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도 좋은데 그럼 바로 답을 알려줄 텐데 이렇게만 한번 써볼게요. 수익 구하는 함수를 작성해줘 라고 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와, 오늘은 여러분 이게 녹화할 때 챗GPT 컨디션이 엄청 좋은가 봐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 안 줄 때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카피 코드가 아니라 여기 있는 글로 그냥 답변을 할 때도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복사해 가야 될 때도 있는데 오늘은 굉장히 친절하네요. 그래서 바로 복사를 하면 되고, 여기서 참고로 저는 여러분한테 편집을 해서 보여드리지만 한글로 질문했을 때 굉장히 느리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구글 번역기를 활용해서 하는 게 좀 더 빠르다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챗GPT는 한글 버전도 답변을 해주긴 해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복사 후에 가져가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이제 붙여 넣는 거죠. 붙여 넣었는데 value가 오류가 났죠. 그 이유는 아까 전에 요 뒤에 구체적으로 매출이 어느 셀에 있고 비용이 어떤 셀에 있는지 저희가 명기를 안 해줬죠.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가정을 했죠. 판매 가격이 셀 A2에 있고 재고 비용은 셀 B2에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식을 만들어 준 거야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두 번 클릭하면 얘를 수정할 수 있거든요. 요걸 두 번 클릭하시거나 요 오른쪽에 이게 이제 함수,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다고 위에 정의가 돼 있어요. 어쨌든 여기를 이렇게 두 번 클릭을 하면 지금 이 주황색 글씨는 여기를 지정하고 있고요. 보라색 글씨는 여기를 지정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여기랑 여기를 지정해야 되는 거니까 A2를 매출로 찍어주시고 뒤에 있는 B2를 비용 위치로 갖다가 놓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이것 빼기 이거는 쉽죠. 8994 딱 바로 계산되시는 것처럼. 그래서 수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빼기 함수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찾기 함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CGV에서 일을 하고 있는 매니저들이에요. 그리고 상품은 지금 이런 CGV 콤보부터 맛밤까지 팔고 있는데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야, 전광판에다가 실시간으로 지금 보여줄 가격이 칠리치즈 나초 가격이야. 요거 좀 여기다가 올려주고 싶어. 이거 판매를 좀 더 촉진을 해야 돼 라고 이제 문의를 한 거죠. 근데 아, 나 이거 엑셀 잘 못 쓰는데 이거 함수 어떻게 하지? 이럴 때 바로 챗GPT로 가면 됩니다. 챗GPT한테는 사람이 말하듯이 하면 돼요. 구글 스프레드 시트에서 칠리치즈 나초의 가격을 찾아주는 함수 좀 알려줘, 이렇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엔터를 치시면 보시는 것처럼 칠리치즈 나초의 가격을 찾아주는 함수를 알려줍니다. 여기서 상품 이름은 열 A에 각 상품의 가격은 B에 저장돼 있대요. 그래서 요게 있는데 VLOOKUP이라는 함수를 썼고 칠리치즈 나초를 찾을 건데 여기 A 땡땡 B가 범위거든요. 그래서 왼쪽이 상품 이름, 오른쪽이 가격이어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 카피 코드를 합니다. 그럼 카피가 됐죠? 복사한 거를 가지고 가서 우선 여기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넣어 볼게요. 그럼 우선 오류가 날 겁니다. 이거 위에 있는 거는 과거에 뭔가 데이터를 뭐 이렇게 가지고 제한을 하는 건데 일단은 끄고요. 그래서 가격이 지금 오류가 나 있죠. 그래서 보면 요 A, B 부분이 어디를 의미하고 있냐면 여기를 의미하고 있으니까 가격을 못 찾는 거죠, 현재. 그래서 얘를 지워주고 싹 지운 다음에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위에 뭐 상품 종류와 가격까지 포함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지금 칠리치즈 나초의 가격인 4,900원이 이쪽에 반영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죠. 추가적으로 여기는 이제 칠리치즈 나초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잖아요. 만약에 오징어로 바꾸고 싶으면은 얘를 오징어 이런 식으로 단어를 바꿔주시면은 얘가 이제 오징어의 가격을 표현해 주기도 해요. 근데 이제 여긴 칠리치즈인데 여기는 오징어로 들어가고 뭔가 좀 문제가 많아 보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요 앞에 오징어, 이 따옴표가 있는 걸 이건 문자 값이라는 걸로 지금 바꿔준 건데, 이제 이런 특정 문자를 표현할 때는 따옴표를 입력해 주셔야지 이 엑셀들이 이해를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지우고 요 앞에 있는 이 이름 명칭을 따라가게 하고 싶어라고 하면 요걸 그냥 눌러버립니다. 그리고선 엔터를 치시면 칠리치즈 나초일 때는 칠리치즈를 이렇게 뽑아주고요. 만약에 이제 제가 매니저가 바꿔주는 거죠. 아, 맛밤으로 바꿔야겠다 라고 하면 이 맛밤 가격인 3,000원을 따라가기도 하는 거죠. 뭐 이렇게 변형할 수도 있다. 그럼 두 번째 찾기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엔 뭐 할 거냐면 이 지금 영화관에서 중간에 경품 이벤트 같은 걸 한번 한 거예요. 지금 혹시 소상공인 분들이나 이벤트를 인스타 같은 걸로 운영해 보신 분들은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고객들의 이메일 주소 뭐 이런 것들을 받으셨을 텐데, 여기서 우리는 요 at 표시, 골뱅이라고 부르는 이 at 표시 뒤쪽은 날리고 이 앞쪽에 있는 아이디만 일로 지금 불러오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쉬운 함수죠, 아시는 분들에게는. 근데 이거 잘 모르겠어. 나는 이 at 앞에 있는 것만 가져오고 싶어. 이거를 이렇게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질문하시면 돼요. 이 골뱅이 기호 이전에 있는 글자를 추출할 수 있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함수를 알려줄래? 하고선 가져가서 입력을 하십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나왔는데요. 골뱅이 기호 이전에 있는 걸 추출하려면 left랑 find라는 함수를 조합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가정으로 추출하려는 문자열은 cell A2래요. 우리는 요거를 우리가 나중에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거를 카피해가지고 다시 엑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일단 입력을 해줄게요. 붙여넣기를 딱 해서 엔터를 쳐줍니다. 그러면 우선 또 오류가 났죠. 그때 뭘 바꿔야 되냐면 지금 A2로 세팅되어 있는 거를 A2가 여기를 지정하고 있네요. 우리는 여기 B5죠. B의 5를 지정해야 되니까 요걸 지우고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지우고 클릭, 여기도 B5 부분을 클릭 해가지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바뀌었을 때 오른쪽 아래에 있는 요 약간 두꺼운 점 같은 거를 잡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해리포터, 뭐 토니 스타크, 무파사, 뭐 킴존 이런 식으로 아이디만 추출이 되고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자유롭게 활용을 하시면 되죠. 찾기 2까지 챗GPT를 활용해서 찾아봤습니다. 다음으로 가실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숫자 세기입니다. 여러분이 역시 CGV에서 일하고 있는 매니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오늘 오전부터 이렇게 뭐 CGV 콤보, 더블 콤보 이런 순으로 지금 제품들이 하나씩 팔려 나갔는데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야, 오늘 그 판매된 것 중에 더블 콤보 몇 개나 팔렸는지 좀 알려줘봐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다가 수량을 가져다가 쳐야 되겠죠. 일일이 계산을 할 수 없으니까 역시 챗GPT에다가 이렇게 한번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 중복되어 있는 상품들 중에 특정 상품의 판매량을 세는 함수를 알려줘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다시 챗GPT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렇게 답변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이 챗GPT가 좀 오류가 나서 새로 채팅을 시작하다 보니까 얘가 지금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함수가 아니라 파이썬으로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위의 함수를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사용하고 싶으니까 다시 작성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다시 알려줍니다. 여기서는 count if 함수를 쓸 거고요. 그 다음 A2에서 A10까지 임의의 범위, 제가 아직 범위 지정을 안 줬으니까 그거를 보여줬고, 컴마하고 옆에는 아, 상품명을 입력하면 특정 상품을 구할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설명까지 보시면서 알 수 있죠. 그러면 아까 원래 있는 곳으로 가져가서 수량에다가 얘를 붙여 넣어줍니다. 그럼 오류가 아마 뜨겠죠. 수량이 제대로 안 먹히죠. 들어가서 범위를 클릭해 보니 범위가 잘못되어 있으니까 얘를 지우고 지금 여기서부터 그다음에 이제 B20까지 설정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product A를 찾아야 되는데 우린 더블 콤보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더블 콤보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더블 콤보 5개가 찾아지고요.
또 아까 무슨 방법이 있었죠? 여기 있는 이제 문자열을 입력할 때는 따옴표를 넣고 입력하는데 우리가 칸을 지정할 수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지우고 이 칸에 있는 칸 전체를 얘는 따옴표 필요 없이 엔터를 치면 이제 만약에 우리가 요거를 오징어로 바꾸게 되면 수량이 따라서 변하죠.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우리가 이메일 보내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엑셀에서는 매크로를 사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더블 콤보 앞에서 이제 우리가 수량이 5개였죠. 판매된 수량이. 그래서 더블 콤보 판매량을 5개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메일 주소를 이제 적어 놓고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이메일을 보낼 건데 이걸 보내기 위한 매크로를 작성해줘. 제목은 더블 콤보 판매량 보고고 내용에는 오늘 더블 콤보 판매량 X 보고 드립니다 라고 작성해줘. 이렇게 이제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값은 B열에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는 C열에서 확인할 수 있어. 이렇게 이제 먼저 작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가서 여기다가 붙여 넣으면 어떻게 한번 답이 나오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아까 질문이 우리가 이제 이메일을 보내는 매크로를 작성할 건데 제목이 더블 콤보 판매량 보고고 뭐 얼마나 판매했는지 보고하는 이메일을 보내는 코드를 알려달라고 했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카피 코드를 하신 다음에요. 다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가신 다음에 확장 프로그램을 누르면 Apps Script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들이 나올 거고요. 여기서 요 파일 추가의 스크립트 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메일 보내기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고 여기는 function 이런 거 다 지워주세요. 다 지우고 비운 상태에서 붙여 넣습니다. 붙여 넣고 저장을 하고 이제 실행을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행이 됐다고 시작 완료가 나오죠. 제 이제 이메일로 가볼게요. 이메일로 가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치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6번 이메일 보내기였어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다시 아까 PPT로 돌아가겠습니다. 초보분들부터 이제 고수분들까지 이 챗 GPT를 활용하면 여러분이 좀 모르던 그런 함수들도 아마 얘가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거고, 다시 질문을 해보시면서 어떻게 보면 더 탐구하시는 분들은 연구하셔도 되고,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쉽고 간편하게 답변만 얻어가지고 활용하시고, 혹여나 근데 오류가 늘 있을 수 있죠, 여러분. 이 챗 GPT가 정답을 주는 게 아니라 얘네는 대화하는 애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은 정답을 주는 애들은 아니기 때문에 뭔가 틀린 것이 있는지 체크해 가면서 활용하시면 예전보다 이 툴을 사용하는데 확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는 이 챗 GPT가 <laughs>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좀 하네요. 챗 GPT가 오늘 뉴스 보니까 이제 한 20달러 정도 받는다 그러죠, 월에.
물론 기본적으로는 무료인데 이제 이 유료 회원들은 챗GPT 여러분이 아마 그 국내에서 써보시면 한 11시부터는 엄청 느려지거든요. 갑자기. 뭔가 우리나라 사람들을 야간에 찾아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제 외국 애들은 슬슬 일어날 시간들 돼가니까 이게 중첩돼가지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요런 피크 타임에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챗GPT의 세상이긴 했는데요. 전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뭐 유챗 같은 또 다른 스타트업 경쟁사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지금 뭔가 칼을 갈고 있죠, 구글이. 구글이 진짜 이렇게 서슬퍼런 칼을 지금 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네가 언제 그 AI와 관련된 각종 프로그램을 낼지 몰라요. 구글이 지금 상용화를 사실 해도 되는데 그 오류까지 다 잡아가지고 내려고 약간 이 타이밍을 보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구글이 지금 이렇게 눈빛이 아주 무섭게 지금 챗GPT를 쏘아보고 있는데 여러분께서도 어쨌든 뉴스나 이런 거 많이 보시면서 챗GPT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런 인공지능 관련된 서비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전 권하긴 합니다. 뭐 댓글로도 여러 가지 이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라든지 이게 막 우리가 엄청나게 막 대단한 뭐 자비스 같은 게 탄생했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생각을 해서 나온 결과물이 아니라 데이터를 정교하게 우리가 모르게 사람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게 기존에 있던 자료들을 짜집기 했다는 의견들도 많고 그게 사실이라고 하는 개발자분들도 굉장히 많죠. 아직은 그냥 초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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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일 뿐이다. 근데 너무 대단해 보이니까 사람들 눈에는 와, 이게 인공지능인가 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건데 어차피 그런 것들은 좀 더 개발자분들이라든지 인공지능 관련된 기획자분들이 좀 더 다듬어 주시겠죠. 그리고 가이드도 나오고 그 위에 법도 나올 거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것까지를 인정을 할 것이며 안 할 것인가는 결국 우리 다 이거 인간 사는 세상이니까 합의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제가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 내용 공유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동화 때는 약간 말랑말랑한 거 했고 지금 약간 이 엑셀 가지고 와서 딱딱한 거 했는데 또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로 찾아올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컨텐츠 한번 열심히 찾아보고 재밌는 걸로 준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